자, 오늘은 동음이의어 왕창 쉽게 배우는 시간입니다. 동음이의어라 하면 소리는 같고 그 spell과 뜻은 다른 경우, 우리 생활에서 많이 쓰이는 단어를 골라서 지금부터 쭉 시리즈로 칠 강까지 이어나갈 계획입니다. 여러분은 듣기만 하셔도 그날 그날의 단어를 다 외우실 수 있게 됩니다. 하루에 열 단어씩 업로드 되고요. 그것을 그날 그날 쉽게 외울 수 있게 아이디어를 많이 짜서 연구를 하였습니다. 여러분 끝까지 잘 들어주시고 영어의 달인 되시기 부탁드립니다. 자, 우선 한국어의 배를 볼까요? 세 개의 예가 나와 있는데요. 아, 나는 배가 고파. 아우, 시원한 배를 좀 먹었으면 좋겠다. 강에서 배를 타고 좀 즐겨볼까? 배, 배, 배 모두 소리는 똑같죠. 그런데 그 뜻은 다르고 한문으로 보자면 쓰는 방법도 틀리죠. 영어도 마찬가지로 이런 현상이 있습니다. 아, 소리는 같지만 뜻과 spell이 다른데 이런 것들을 영어에서 homophone이라고 해요. Homophon.
Homophone.
네, 그러면 지금부터 어, homophone에 대한 하나하나씩 설명을 할 텐데 여러분은 그 자리에서 다 외울 수 있게 집중만 하시면 됩니다. 자, 여기 ant하고 개미 아줌마 이렇게 나와 있어요. 개미 아줌마들이 살금살금 나왔죠. 자, 여기 이제 아줌마도 나왔습니다. Spell을 한번 볼까요? A N T, A U N T. U가 하나 더 붙었죠, 여기. 그런데 영어는 변덕쟁이라고 제가 생각을 맨날 강조를 해요. A도 에 발음 나고 에이유도 에 발음이 났어요. 그래서 모음이 두 개 합하면 한 가지 소리로 날 때가 영어는 꽤 있어요. 여기서도 마찬가지 현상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에이엔티도 개미, ant, 에이유엔티는 아줌마, aunt. 그런데 아줌마라 하면 우리가 보통 옆집 아줌마 그러죠? 한국에서는. 그런데 사실은 이 aunt의 개념은 혈족, 피를 나눈 이모, 고모, 뭐 외삼촌의 부인, 외숙모 이런 경우를 aunt라고 합니다. 자, 그래서 개미처럼 일하는 아줌마, ant, ant. 개미와 아줌마. 더 외우셨죠?
자, 이번에는 air가 나왔어요. Air. Air는 아주 많이 듣죠. Air도 여러 가지 뜻이 있는데 대표적으로 공기, 뭐 방송도 있고 하늘도 있고 분위기도 있고 많이 있지만 대표적으로 공기를 하나 뽑아봤습니다. 뽀글뽀글 공기 올라오는 모습. 자, 그 다음에 옆에는 선물처럼 생겼죠. 유산이에요. H가 있어요. 스펠에. 앞에는 A I R, air. 여기는 hair가 아니라 H가 no sound, silence 돼가지고 묵음이 돼요. 그래서 hair가 아니라 air입니다. Air, 유산. 유산은 선물이죠. 그래서 선물 보따리를 이렇게 풀어놨습니다. Air, 공기, 유산. 우리 후손에게 공기를 유산으로 물려주자. 공기, 유산. Air, air. 자, 이제 다음에는 eight이 나왔네요. eight, 에이티자로 사실 eight 해야 되는데 대표 발음가인 그냥 시옷으로 썼습니다. 팔. 그 다음에 eight은 먹었다로 나왔죠. 원래는 eat이 먹다이고 그것의 과거가 이건 불규칙이라서 불규칙 과거 ate이 됐어요. 그래서 eight, 팔과 먹다의 ate, 음식을 먹다의 ate이 똑같은 발음이 나요. 스펠 보세요. 아주 틀리죠. E I G H T. G H가 여기서 no sound, 소리가 안 나요. 그래서 G H를 빼면 e, eat, ate. A T도 ate. E도 에 발음 나고 A도 에 발음 난다는 소리죠. 자, 앞에 묵음, 뒤에는 ate. 그래서 여덟 그릇 먹었다. 여덟 개 먹었다. 팔, eight, 여덟 개나 먹었어. 팔과 먹었다. 자, 다 외우세요. 스펠링도 눈여겨보세요. 많이 다릅니다. 자, 그 다음에 자, 눈이 나왔네요. Eye. Eye, 우리가 많이 알고 있는 거죠. Beautiful eye, beautiful eyes. Eye, 눈. 또 하나가 이거 스펠링이 좀 생소하고 잘 안 쓰셨던 분도 계실 텐데 이 A Y E도 I예요. I에서 우리가 뭘 말하면 어, 그래, 좋아 좋아. 찬성하다의 의미로 I인데 여기서 yes, yeah, yes의 뜻과 yeah가 또 같은 말이죠. 어, yeah, yes. 약간 친한 경우는 yeah 할 수 있고 yes, yes가 formal한 말이고. 자, 그러면 눈이 나와 있는데 두 개면 사실 eyes인데 eye라고 썼습니다. 그 다음에 eye, 찬성하다. 눈으로 어, 오케이, 껌뻑껌뻑. 눈으로 찬성하다. 눈, eye, 눈, 찬성하다, eye. 스펠링 잘 보세요. E Y E 이것도 I로 놨고 A Y E 이것도 I로 놨습니다. 눈으로 찬성하다. Eye. 자, 그럼 다음 걸 볼까요?
자, 이번에 한번 보세요. 자, 밑에 보면 berry, strawberry, blueberry, berry. 그 다음에 여기도 bury가 나왔어요. 자, 그림을 볼 것 같으면 앞에는 열매, 체리 비슷한 열매죠. 그 다음에 옆에는 땅을 파고 있네요. 멍멍이 아저씨께서 땅을 막 파고 있는데 체리를 갖다 거기다 묻을 모양이에요. 개는 숨기는 본성이 있대죠. 야성으로. 그래서 뭐든지 먹고 남으면 땅을 파서 묻어야 된대요. 남이 안 볼 줄, 남이 갖다 먹어서 뺏길까봐 땅에다 묻는 버릇이 있대요. 이 bury도 땅에다 묻으려나 봐요. 자, bury는 열매고 또 bury bury 묻다. 그래서 어, passed away 돌아가신 분 묻을 때도 bury 열매를 땅에 묻었다. bury. 자, 그러면 여태까지 지금 다 본 것을 총 집합을 해서 어, 금방 지나갔죠? 네, 열 개인데 똑같은 발음이 났으니까 다섯 개의 발음입니다. 자, 그러면 한번 앞에서 배운 걸 연상하면서 잘 외웠나 한번 보실까요? 자, 처음에 나왔던 게 ant. ant는 개미 아줌마. Air, 공기, 유산. 공기를 유산으로 후손에게 물려주자. Ate, ate 배고파. Ate 여덟 그릇이나 먹었네. Ate 먹다, 먹었다. 이세 과거입니다. Eye, eye 눈으로 찬성 좀 했어. 눈을 깜빡깜빡 했거든. Eye, 눈, eye, 찬성하다. Berry, blueberry, cherry, strawberry, berry 열매, bury 묻다. 열매를 땅에 묻으려고 멍멍이 아저씨께서 땅을 팠지요. 자, 여러분들 다 외웠죠? 쉽게 외워지죠? 네, 열심히 잘 집중해서 듣기만 하셔도 다 외워졌는데 오늘 벌써 열 개 외웠잖아요. 열 개. 자, 머릿속에 잘 기억하시고 앞으로도 시리즈로 계속 나옵니다. 자, 강의 잊지 마시고 계속 찾아와 주세요.